지금으로부터 70년 전에 만들어졌던 폴란드 포스터들 중에는 현재 수백만 원을 호가하는 것도 있다고 합니다. 당시 폴란드에는 필름 폴스키가 있었습니다. 국가가 운영하는 독점 영화 배급기관이었습니다. 수입 영화 배급을 위해서는 반드시 이 기관의 승인이 필요했습니다. 특히 미국 영화에 대한 검열은 엄격했습니다. 물론 사회주의 체제에 반하는 영화들은 상영 금지였습니다. 그리고 검열을 통과한 영화들을 어떻게 홍보할 것인지도 문제였습니다. 필름 폴스키는 폴란드 고유의 문화적인 포스터를 원했습니다. 당시 폴란드는 포스터 미술의 전성기를 맞이하고 있었습니다. 냉전 속에서 폴란드는 자신들의 체제가 더 우수하다고 선전하기 위한 도구가 필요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포스터였습니다. 더 우수한 포스터, 더 예술적인 포스터를 만들어내는 것이 정치활동에서 매우 중요한 일이 되었습니다. 포스터 전문 미술학교가 세워졌고 포스터 아트를 깊이 배우려는 젊은이들이 몰렸습니다. 작품 수준은 더욱 높아졌습니다. 포스터 미술은 정치 활동을 뛰어넘어 버렸고 폴란드는 벽보예술의 중심이 되어버렸던 것입니다. 포스터 예술가들은 완전히 새로운 폴란드만의 고유성을 지닌 유니크한 영화 포스터를 만들어 달라는 주문을 받았습니다. 이들에게 주어진 영화의 제목들은 이미 스크린된 작품들이었기에 문제가 될 만한 소지는 없었습니다. 영화를 배급하는 기관이 하나뿐이어서 경쟁할 필요도 없었습니다. 할리우드와는 달리 대중성과 자본의 억압으로부터 자유로운 포스터가 만들어졌습니다. 철저하게 예술성만을 지향하는 포스터가 가능하게 된 것입니다. 포스터 아티스트들의 작품 활동에 대한 억압 구조가 없었던 것입니다. 비즈니스와 마케팅 전략의 억압으로부터 자유롭다는 것은 예술가들에게는 천국이었습니다. 그들은 그저 독창적이고 아름다운 포스터를 만들어내는 데만 집중했습니다. 포스터 작가들에게는 예술가의 칭호가 부여되었습니다. 이에 포스터 아티스트가 되려는 젊은이들이 많아졌고 전문화된 교육과정들이 우후죽순처럼 생겨났습니다. 완성된 포스터 작품들은 바로 세상으로 나갈 수가 없었습니다. 예술위원회의 승인이 필요했습니다. 그러나 예술위원회는 포스터가 수록한 내용에 관해서는 <clears throat> 검열하지 않았습니다.
이미 필름 폴스키에서 걸러졌기 때문입니다. 예술위원회는 오직 심미적 기준으로만 평가했습니다. 예술가들에게 예술 그 자체에 대한 도전 정신을 심어주었던 셈입니다. 예술가들은 앞다투어 슈르리얼리즘, 즉 초현실주의를 도입했습니다. 그렇지만 포스터를 만들기 위해 예술가들을 고용했던 필름 폴스키는 오로지 예술만을 기대했습니다. 그래서 심미안이 높은 사람들을 두루 기용해 포스터를 평가하도록 했습니다. 당시는 동서냉전 시기로 포스터 예술가들은 상업적인 경쟁으로부터 자유로웠습니다. 따라서 그들은 예술적인 실험에만 온몸을 던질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들의 관심은 오로지 예술적 가치에 대한 고민뿐이었습니다. 공산주의 체제 속에서 예술의 민주주의가 꽃피고 있었던 것입니다. 안타깝게도 냉전 후 폴란드 포스터 학교의 숫자는 점점 감소 추세라고 합니다. 포스터 아트가 상업적인 구조에 노출되었기 때문입니다. 당시 폴란드가 자본주의 사회처럼 경쟁적인 환경에 노출되었더라면 지금과 같은 문화유산은 기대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무작정 대중의 취향에 맞는 것을 생산하는 것만으로 양질의 문화유산을 기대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우리는 한 국가를 생각할 때 우선 그 나라의 문화를 떠올리게 됩니다. 당연히 문화에서는 예술이 그 무엇보다 먼저 그 중요성을 인정받습니다. 1950년대부터 1980년대까지의 냉전 시기에 폴란드 포스터 예술가들은 지금도 최고의 예술 세대로 불립니다. 또한 그 시기에 태어난 포스터들은 현대 예술 명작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습니다. 춥고 배고팠던 동유럽의 사회주의 속에서 70년을 살아남은 폴란드의 포스터 미술. 그것은 21세기를 살아가는 한국인들에게 예술을 평가하는 또 다른 기준을 보여줍니다.